지금 보고 있는 나무는 팥배나무입니다. 팥배나무는 여러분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어요. 뭐 관악산을 가나 청계산을 가나 뭐 등등 여러분 주변 산에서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공해를 싫어하는 친구라서 뭐 좋은 곳에 사시는 분이라면 더 쉽게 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꽃이 많이 피어 있잖아요. 꽃봉오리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꽃봉오리 모습이 참 앙증맞죠? 이제 꽃이 핀 모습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하얗게 꽃이 피는데요. 이 봄이 지나가는 그 아쉬움을 달래는 것 같습니다. 너무 화사하게, 정말 이 팥배나무가 정말 큰 나무거든요. 큰 나무에 이렇게 화사하게 피는 걸 보면 정말 예쁩니다. 이 팥배나무 열매 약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일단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잼이나 뭐 여러 가지 요리로 활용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뭐 이유가 있겠죠. 이 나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사실 새들도 좋아하는데 새들한테 뺏기는 것도 있고 너무 높아서 따지 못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정말 맛이 좋고 달고 새콤하거든요. 그리고 약용 가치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약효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좀 줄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팥배나무다 이런 것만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잎의 모양을 잠깐 볼까요? 잎이 꽃이 없을 때는 잎으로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몇 주 전에 귀룽나무 소개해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지금 꽃이 폈습니다. 귀룽나무 꽃이 이때 한창인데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산에 가시면 이 꽃을 확인하시고요. 자, 이런 모양으로 펴요. 냄새라고 하면 안 되죠. 향기 한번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귀룽나무를, 수형도 굉장히 크잖아요. 수형이 멋지고 나무 크기도 큰데, 그래서 정원수로 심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벌이 요즘에 잘 안 보여요. 벌이 많이 멸종됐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영향인지, 어쨌든 귀룽나무는 나중에 이제 여름쯤 되면 잎을 약으로 사용하는데 피부과 질환에 사용합니다. 피부염 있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길은 제가 자주 다니는 길은 아닌데요. 발견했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게 있는지 몰랐네요. 이게 호장근입니다. 호장근을 일부러 여기다 심었을까요? 자, 줄기가 호피잖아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좀 밝은 곳으로 가볼까요? <clears throat> 줄기 모양이 호피를 닮아가지고 호장근, 뿌리를 약으로 쓰겠죠. 뿌리 근자를 쓰고 있으니까 누가 이렇게 잘라놨어요. 관리를 하는 것 같죠? 자, 새순이 나와 있는데 새순을 좀 포커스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호장근은 뿌리를 약으로 쓴다고 그랬죠. 이 뿌리가 생리계통, 여자분들 이제 생리불순이 있을 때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서 생리불순이 있을 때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명자나무입니다. 명자나무 꽃이 참 예쁘고 이 나무가 또 <clears throat> 크지는 않잖아요. 이 사람 키 정도 클까요? 크면은 아주 크지는 않기 때문에 정원수로 많이 심는 편이죠. 지금 꽃이 폈다가 조금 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명자나무가 열매가 맺히면 마치 모과처럼 모양이 울퉁불퉁한 열매가 맺히는데 모과보다는 작죠. 크기는 작습니다. 그런데 약으로 쓸 때는 이 명자나무의 열매와 모과나무의 열매가 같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 사용을 합니다. 즉 명자나무 열매도 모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으로 사용할 때요. 야, 꽃이 정말 예쁘죠? 빛이 지금 잘 들어가나 모르겠습니다. 자, 빨간색 꽃이 참 예뻐요. 명자나무 꽃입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또 쉽게 볼 수 있는 거고, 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모과하고 같은 약으로 사용한다고 그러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 명자나무의 잎의 모양을 조금 포커스를 해볼까요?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자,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모과나무 잎의 모양하고 약간 비슷하긴 한데 잎이 전체적으로 작습니다. 모과나무의 잎에 비해서. 자, 명자나무는 이게 가시가 이렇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제 손끝에 지금 가시 보이시나요? 찔리면 아프겠죠. 여기에도 있고요. 지금 여기에도 지금 가시가 발달되어 있죠. 그래서 명자나무 꽃이 예쁘다고 해서 막 진입을 하면은 찔립니다. 자, 이번에 약초가 정말 좀 놀랐습니다. 지금 이렇게 꼿꼿이 서 있는 약초 있죠. 이게 층층둥굴레거든요. 야, 이 층층둥굴레를 저희 집 뒷산에서 <laughs> 보다니, 제가 여기 잘 다니는 곳이 아니고 또 저뿐만 아니고 사람들이 잘 다니는 길이 아니에요. 제가 이 명자나무 때문에 이 길을 찾았는데, 야, 이 층층둥굴레가 여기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지금 여기 하나 있고 또 여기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뒤에 지금 여기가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신기하네요. 자, 여러분 층층둥굴레 여러분들한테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층층둥굴레. 자, 여기 보시면 잎의 모양이 지금 이게 다 펼쳐지진 않았지만 1층, 여기 2층, 여기 3층, 저 뒤에 꽃이 보이네요. 예, 꽃봉오리 맺혀 있죠. 자, 이렇게 층층으로 잎이 둘레둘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층층둥굴레라고 하는데, 이 층층둥굴레 뿌리가 여러분이 아시는 둥굴레보다는 훨씬 더 굵습니다. 그리고 이 뿌리를 황정이라고 하는데요. 황정, 누루 황자에 우리 몸에 있는 필요한 물질을 공급한다 했을 때 이제 정이에요, 정. 그래서 보약입니다. 맛도 괜찮고 생으로 먹어도 맛이 괜찮고, 이게 말린 다음에 약간 볶아서 먹으면은 정말 구수하고 맛있어요. 둥굴레보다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층층둥굴레. 야, 여기서 만나다니 저는 <laughs> 정말 약간 흥분이 되네요. 예. 자, 이 층층둥굴레는 뿌리가 굉장히 좋은 약이라고 했어요. 보약인데, 체력을 길러주는 효과? 체력을 길러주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예. 야, 반갑습니다. 다음에 제가 또 조금 더 크고 꽃이 피게 되면은 이곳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애기똥풀입니다. 노란색 꽃이 피고 있죠. 우리가 줄기를 잘라보면, 제가 하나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줄기를 딱 잘라보면 노란색 액체 보이시나요? 갈수록 이렇게 좀 더 많이 많아집니다. 노란색 액체가 보이기 때문에 애기똥하고 비슷하다 해서 애기똥풀이죠. 너무나 여러분 주변에 흔한 잡초라고 해도 될 정도인데 이게 사실은 약으로도 쓰입니다. 물론 독성이 있어서 복용하는 것은 금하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 약이라는 거는 어떤 면에서는 독이거든요. 이게 러시아인가요? 제가 기억이 확실한지 모르겠어요. 러시아에서 이 애기똥풀을 항암제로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지는 않고요. 많이 인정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지금 드리는 얘기는 독이 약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 유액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여기 밑에 자른 부분에서는. 애기똥풀은 제가 작년엔가 재작년엔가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드시지는 마시고 외용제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알코올에 담가놨다가 추출한 다음에 그거를 피부에 바르시면 피부 여러 가지 이제 피부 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올렸더니 여러분들이 효과를 봤다라는 후기를 저한테 또 전달해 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야, 여기 보니까 여기 삼잎국화도 있네요. 예, 삼잎국화. 지난번에 소개했던 이거는 까마귀 밤나무입니다. 많이 컸죠. 지난번에 한 달 됐을까요? 한 달 전에 봤던 모습하고 사뭇 다른데 모양새는 그렇게, 잎의 모양새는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고 크기만 이렇게 컸습니다. 아직 꽃이 피지 않은 상태인데 꽃이 피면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이 까마귀 밤나무는 칠해목이라고 하죠. 옷독을 해독한다 해서 칠해목입니다.
자, 꽃봉오리가 좀 맺혀 있네요. 보니까 조금 있으면 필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예. 자, 칠해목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자라면은 꽃이 피고 자라면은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주변에도 있고요. 계곡 주변에 좀 많이 발달하는 편입니다. 이 주변에 계곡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상당히 여기는 지금 많이 군집해 있습니다. 칠해목이. 제가 걸어오다가 여러 군데를 봤는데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저기. 자, 제가 오늘 산책하면서, 아침에 산책하면서 지금 약초 여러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들 약초가 여러분들 삶 속에 깊이 침투해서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좋은 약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